저희들이 커리큘럼상 조금 딴 데보다 좀 힘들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. 왜 그러냐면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 가볼게요. 일 단계, 이 단계 학생들이 타 학원을 다니다가 저희들한테 와서 그렇게 타 학원 욕을 해요. 그거 듣고 있으면 어, 욕하네? 어, 걔들 나쁜 애들이야. 이렇게 말할 문제가 아닌 게 네가 멍청한 거야. 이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그 친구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런 말을 해요. 쌤이 시험 봤다고 다 통과했대요. 그런데 시험장 갔는데 나 망했다 이거죠. 그래서 봤던 교재 좀 볼게요 하고 교재를 쭉 훑어보잖아요. 그러면 엄청 쉬운 걸 가르쳤어요. 그러니까 낮은 수준이니까 쉬운 걸 가르치고 낮은 걸 가지고 얘가 시험장 간 거예요. 통과했다고. 정신 차려야죠. 제일 쉬운 거 배우고 한 다음에 그거 통과했다고 가가지고 시험장 가서 바로 붙으면 어떡해요. 근데 이 친구가 그걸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와, 욕을 하더라고요. 원래 듣고 있다가 어, 이 교재가 그런 성격인 거 알았냐. 그러니까 부인을 하진 않는데 정확히 알았다고도 말을 안 해요. 인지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, 말하는 게. 아, 이런 문제가 있네. 그래서 교재 난이도를 그렇게 낮추지 않아요, 저희들 교재는. 좀 대체로 좀 센 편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 붙잡고 실전 문제랑 붙였을 때도 그렇게 밀리지 않는 문제를 내줘요, 처음부터. 그러니까 그거를 뚫으려면 엄청 어려운 걸 가르쳐야 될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빈도 높은 것만 건드릴 때 그거 뚫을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순서 그쪽은 그렇게 커리큘럼 잡았나 보죠. 그리고 이제 학생한테 그런 파트에 대한 충분한 설명이 없었나 보죠. 그러니까 그 친구가 자신감을 갖고 갔는데 왕창 깨져가지고 와서 그렇게 욕을 하고 다니나 보죠. 근데 다 일장일단이 있어요. 일장일단이 있는 게 그렇게 해줘야 단계별로 올라가서 맨 마지막에 처리한다. 그쪽 커리큘럼상은 틀린 말 전혀 아니에요. 다만 이 친구가 성급했던 거죠. 근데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빈도 높은 것만 먼저 건드려서 그래서 그걸 가지고 마무리 짓고 빠르게 들어가도 그렇게 문제가 없게 만들겠다가 저희들 커리큘럼이고.